오늘 날이 굉장히 흐립니다. 가다가 숙소도 하나도 없어요. 何?
うん。一人。
쓰리.
一人でやりよっと。
一人一人です。
一人。うん。
예, 一人です。
頑張らんね。
ありがとう。
はい。ご飯、ご飯、これ。ね。
韓国人です。
韓国、いい。
韓国人です。
私も韓国で生まれた。
아, 어,
昔。それで、朝鮮、いや、朝鮮ね。
朝鮮。
忠清南道、群山、群山。
훈장.
群山、あそこか。それで戦争負けたから、こっち、帰ってきた。
아, 유튜브, 유튜브.
お、お、頑張らんね。
ありがとう。
はい、どうも。
당분간은 39번 국도만 따라가면 되고요. 무릎이 조금 불편한 걸 빼놓고는 정말 좋습니다. 날씨가 습해서 그런지 숲의 향기가 아주 진하게 나는 게 정말 기분 좋습니다. 쭉쭉 뻗은 산나무인가요, 이게? 도로 포장 상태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아, 풍경이 근사하네요. 이쪽은 헤어핀 구간도 있네요. 어제는 히타카츠 항구에 도착한 후 북쪽 지역을 한 바퀴 둘러봤다. 오늘은 대마도 종주 코스를 따라 이즈하라 방면으로 달린다. 당초 계획은 이즈하라까지였지만 체력의 한계로 도착하진 못했다. 저기 밀감 보세요. 특히 규슈 쪽 달리게 되면은 밀감이 굉장히 많은데, 밀감이 우리나라 천혜향인가? 그 제주도에서만 파는 그런 맛이 납니다. 일본의 도로를 달리다 보면은 이런 게 나오거든요. 이게 뭔지 아세요? 무인 판매대입니다. 이게 뭐죠? 뭐 팽이처럼 생겼는데요? 은행, 생강, 생강이 씨알이 엄청나게 큽니다. 그리고 고구마. 여기다가 돈을 넣으면 돼요. 계속해서 제주도의 그 사려니 숲길을 달리는 기분이에요.
되게 멋있지 않나요? <laughs> 자, 그리고 이런 숲 한가운데 이런 신사가 나타났습니다. 도리도 하나, 둘, 셋. 일본이 아무래도 섬나라다 보니까 이런 이끼가 굉장히 많이 있죠. 이 건물은 진짜 한 몇백 년? 한 1000년은 돼 보이는 건물입니다. 저렇게 난간의 곡선이 되게 잘 휘어진 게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나 이거를 이 폐, 명패 같은 걸 들쳤을 뿐인데 뒤에 도마뱀이 있습니다. <laughs> 깜짝. 오, 깜짝이야, 씨. 갑자기 멧돼지 같은 게 출몰하면 어쩌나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이래서는 동물들이 도로로 내려올 수 없을 것 같아요. すみません。先生、이즈하라, 이즈하라, 이즈하라, こっちですか?こっち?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늘 들어서 최고의 uphill이 나왔습니다.
모험왕 별이, 모험왕 별이.
이런 깔딱은 좀처럼 없었는데 막 이런 길도 나오고 그래요. 아마 오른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안 돼! 나는 이곳에서 길을 잘못 들고 말았다.
이번 오르막길은 약간 세네요. 엄청나게 행복합니다. 근데 지금 제가 제대로 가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자, Maps.me 어플을 켜고 제 위치가 어디쯤인지 좀 찾으려고 했는데 이 어플이 좀 약간 호환성이 잘 안 되나 봐요. 드론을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아, 39번을 완전 벗어나서 저 엉뚱한 데 달리고 있어요 지금. <laughs> 해안가에 있어요 지금. <laughs> 길을 잘못 들긴 했지만 여기는 또 여기 나름대로 해변도 <laughs> 보이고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아요. 갈대숲이 어우러진 작은 어촌 마을에 왔어요.
아이고, 감나무가 탐스럽게 열렸네요. 아이고, 저기 보시면 천장에 타이어들이 매달려 있죠? 저기도 보시면은 저 집도 <laughs> 이왕 길을 잘못 든 거 바다나 한번 구경하고 가야겠습니다. 목이 말라요. 이 빗물을 어떻게 모아갖고. 바로 옆에 이런 근사한 평상이 있었습니다. 내 안에 힘이 넘쳐나고 있어요. 내 안에 힘이 넘쳐난다! 내 자전거 저기다 버리고 왔는데 자전거도 좀 살려주러 가고 있습니다. 어이씨, 깜짝이야. 까마귀들. 씨. 에이씨, 다 젖었네. 비가 내리고 대체 왜 이런 곳에 100% 냉장 유통 주스 콜드가 있는 것입니까? 이래서는 어디도 갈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비가 그친 것 같습니다. 오호. 아, 목이 굉장히 마른데 그 카메라를 놓고 온 것 같아요. 저거 같은데요? <laughs> 나의 깜빡병이 점점 더 심해지나 봅니다. 저기 뭔가 잡혀 있습니다. 여기, 어이구 이런, 어이구 이런, 발버둥을 쳐갖고, 아이고, 뭐가 잡혔나봐요. 사슴? Deer? 鹿. 아, 저분도 저기 그냥 지나가시는 분이신가 보다. 오, 음료수 자판기 발견했습니다. 261엔이 있습니다. 뭐든지 다 먹을 수 있는. 오! 저 위에 수리들이랑 까마귀들이랑 한바탕 붙고 있어요. 수리는 강력하지만 수가 적고요. 까마귀들은 수리보단 약하지만 쪽수가 많아요. 송골매가 참교육 시전에 들어갔습니다. 지금 까마귀들 다 발리고 있어요. 오, 늠름하다. 일단은 돈을 넣고. 아, 시원해. 농기계 만드는 회사 중에 유명한 게 얀마! 그리고 이새끼가 있습니다.
어이쿠야, 엄청나게 높은 다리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대마도의 자전거 도로는 언덕과 내리막의 반복입니다. 그러다 보니 당연히 터널이 많습니다. 힘든 언덕을 다 올라왔다면 짜릿한 다운힐과 함께 바다가 보일 겁니다.
사탕이라도 먹어서 몸무게, 가방의 무게를 줄여야겠습니다. 여기 갈림길이 나왔는데요. 이쪽으로 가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잘 가고 있군. 벌써 여러 개의 마을을 지났거든요. 근데 뭐 식당은커녕 슈퍼마켓 하나 있는 마을을 보지 못했습니다. <laughs> 미리 먹을 걸 잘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작은 어촌 마을인데요. 마을 바로 옆에 묘지가 있습니다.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저의 마지막 식량을 꺼내고 있습니다. 아휴, 이거 그냥 반밖에 없어. 해가 저물 때쯤 되니까 약간 바람이 쌀쌀해지네요. 이제부터는 382번 도로를 따라 이즈하라 방면으로 갑니다. Toilet. Toilet. 예.
화장실이 급해서 찾은 건물이 알고 봤더니 학교였습니다.
これね、対馬のカスマキ。
카스마키?
お菓子言うんですね。
카스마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カスマキ。小豆ってなんて言うんだ。
<laughs> 이게 어떤 건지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민박집이라는 <laughs> 뜻일까요? <laughs> 게스트하우스 this? No? 포세이돈 호텔 ですか? 아, 근사한데요?
멍멍이가 목줄이 풀렸나? 워. すみません. 호텔? This? 호텔? 네. 혹시 한국 분이세요?
예.
아, 여기 혹시 호텔이에요? 뭐 하루 잘 수 있나요?
안 돼요. 방이 없어요.
아, 방이 없어요?
예, 예.
와. 그렇게 긴 다리는 아닌데 되게 높아요. <laughs> 이런 데서 번지 점프하면은 지리겠다. <laughs> 우리는 절대 야간 라이딩을 하지 않는다 가 저의 모토지만 오늘은 어쩔 수가 없네요.
그런데 이번 연재를 기획하며 한 가지 의문이 들었다. 80일간의 세계 일주는 누가 지은 거지?